내 클럽이 내 몸과 하나가 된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요러한 느낌으로. 구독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laughs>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내용은 드라이버를 쳤어요. 세컨 샷을 쳤어요. 100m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이 100m 상황에서 핀에 잘 갖다 붙여가지고 퍼터를 잘 하면 좋겠지만 100m가 남은 상황에서 핀에 붙이기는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100m가 남은 상황에서 핀에 빡빡 꽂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저는 52도 웨지를 갖고 나왔어요. 100m가 남았다. 네. 거리는 99m 같고 핀에서 한 3m 정도 왼쪽으로 갔네요. 한 개만 더 쳐볼게요. 자, 재근아, 핀에 붙여야 돼 지금. 자, 2m 한 번 더 해볼까요? 어드레스 들어가면 딱 생각을 하겠죠. 네, 프로나 아마추어 분들이나 핀 옆에 붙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이 정도면 오케이죠. 네. 일단 저는 100m 정도 남은 상황이면은 클럽을 두 개 정도 쓰거든요. 52도를 쓸 때도 있고 피칭 웨지를 좀 부드럽게 칠 때도 있어요. 제가 52도 가지고 A죠. 네, A나 52도 가지고 거리를 한 110에서 115까지는 보거든요. 근데 이거를 절대로 풀스윙을 다 해서 거리를 많이 내보내려고 하지 않아요. 핀에 붙이는 용도이기 때문에 공에 스핀을 줘서 공을 좀 세운다는 느낌으로 치거든요. 일단 어떻게 치냐면 말 그대로 이제 웨지는 숏게임용이잖아요. 거리를 보내는 게 주 목적이 아니고 핀에 붙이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너무 풀스윙을 다 하려고 하지 않아요. 4분의 3 정도 스윙을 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스윙 궤도가 좀 중요하거든요. 저희는 드라이버나 좀 롱아이언이나 우드, 유틸리티 좀 긴 클럽을 칠 때는 스탠스를 좀 똑바로 두거나 아니면은 오히려 살짝 오른발을 살짝 좀 밑으로 빼서 안쪽으로 들어서 좀 바깥쪽으로 인아웃 스윙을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이제 숏게임 쪽으로 가면 갈수록 스핀을 걸기 위해서 스윙 패스를, 궤도를 살짝 인사이드는 절대로 가면 안 돼요. 최대한 바로 간다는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백스윙부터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주시면, 제가 짠짠짠짠짠 백스윙 들었어요. 테이크백을 들면은 헤드가 내 가슴 앞에 위치를 해야 돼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어 올리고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너무 밑으로 이거를 안쪽으로 갖고 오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왼쪽 어깨가 좀 들리거든요. 그러면 손목을 돌려야 된다는 pressure가 있어요. 그러면 공의 컨택이 잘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을 가슴 앞쪽 좀 업라이트하게 위로 들어 올린 다음에 다운스윙을 내릴 때 내 가슴 앞쪽으로 손이 내려와 준다고 생각을 해주고 다운스윙을 시작해야 돼요. 요러한 느낌으로 이렇게. 그러고 앞으로 내려왔죠. 그 다음에 치고 난 다음이 제일 중요한데 쳤어요. 그 다음에 내 클럽이 내 몸과 하나가 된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요러한 느낌으로. 자, 모션 한번 봐보세요. 천천히 해볼게요. 제가 이때까지 7번이나 뭐 드라이버나 이런 걸 얘기를 했을 때는 내 가슴 앞에서 손목을 털어준다, 손목을 자연스럽게 돌아가준다 했잖아요. 클럽이 돌아가면 안 돼요. 돌아가게 되면 왼쪽으로 이렇게 훅이 날 확률이 많거든요. 그러면 비거리는 많이 내보낼 수가 있는데 정확하게 핀에 붙이기가 좀 힘들어요. 스핀도 잘 안 걸리고. 그래서 내 골프채는 내 몸과 하나가 된다 생각을 해서, 자, 배꼽에 꽂았어요. 자, 가슴 앞에 있죠? 다운스윙을 내려왔어요. 다시 골프채가 내 몸과 하나가 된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가슴을 너무 두고 클럽 헤드를 보내는 손목을 돌리는 동작을 하시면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 몸과 클럽 헤드가 함께 같이 돌아가 준다 생각을 하면은 오케이. 네. 요 정도면 52도 웨지였고, 제가 피칭 웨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또 꼭 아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숏아이언이나 52도나 56도, 그러니까 뭐 샌드 웨지나 A 웨지를 보면 거리를 많이 내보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항상 100m가 남았어. 그러면 내 피칭 웨지 거리가 만약에 한 120에서 뭐 110m 정도 거리가 간다고 하면은 100m가 남은 상황이면은 피칭 웨지로 부드럽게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항상 숏아이언은 부드럽게 스윙을 해서 핀에 갖다 붙이는 목적인 거지, 막 손목을 막 쓰고 몸을 막 이렇게 꼬아가지고 비거리를 내는 게 절대 주 목적이 아니에요. 제가 피칭으로 한번 쳐볼게요. 자, 저는 스탠스를 쓸 때, 아까 제가 이걸 얘기를 안 했는데, 스탠스를 오픈 스탠스를 서요. 크로스는 절대 안 합니다. 스탠스를 왼발을 살짝 열어둔 상태에서 클럽 헤드를 타겟 방향과 정렬을 맞춘 다음에 클럽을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살짝 눌러치는 느낌과, 자, 보세요. 저는 클럽 헤드와 내 몸이 하나가 돼서 같이 간다는 느낌. 하나가 되는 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냐면, 그립 끝을 제 배꼽 라인 있잖아요. 배꼽 라인 연결이 돼 있게끔. 제가 항상 뭐 털어준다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립 끝이 지금 카메라 보고 있죠? 이러면 손목이 많이 쓰여져요. 손목을 최대한 안 쓰는 게 포인트죠. 그래서 왼쪽을 본 상태에서 들어주고 최대한 부드럽게. 네. 그리고 이제 또 여러분들이 하나만 더 포인트를 잡자면, 제 피니시를 한번 보시면, 제 피니시 지금 어떻게 돼 있죠? 요렇게 원래 하던 대로 넘어가 있나요? 밑으로 내려가 있나요? 아니면 살짝 클럽의 샤프트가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 있죠. 이렇게 된다는 거는 내가 컨트롤 하겠다는 거예요. 뭐냐면 저희가 드라이버나 롱 게임을 할 때는 양팔의 간격이 좁아서 피니시를 이렇게 많이 해줬다면, 클럽 헤드를 떨어뜨렸다면은 손목의 로테이션을 안 해야 되기 때문에 맞고 나서 몸이랑 같이 가고 왼팔로 컨트롤 해주는 거예요. 이러한 느낌으로. 이렇게 넘어가서 떨어뜨리는 모양이 아니고 같이 간다. 그래서 4분의 3 스윙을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피니시를 할 때도 클럽 헤드를 너무 떨어뜨려서 하기보다는 클럽 헤드와 내 몸이 함께 가준다. 저는 지금 피칭을 잡았기 때문에 훨씬 더 부드럽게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100m가 남았으니까 나는 뭐 52도를 뭐 샌드를 쳐야 돼, A를 쳐야 돼, 피칭을 쳐야 돼 정해놓지 마시고 상황에 따라 좀 다른 거기 때문에 나는 이 핀에 꼭 붙여야 돼. 그러면 부드러워야 돼요. 오늘 제가 얘기한 거 정리를 살짝 해보면, 골프채를 절대 인사이드로 가져가지 않는다. 배꼽 가슴 앞에 있죠. 가슴 앞에 있고 맞고 나서 가슴 앞에 골프채와 내 몸이 하나가 돼서 같이 가준다. 그리고 스탠스를 오픈 스탠스를 취해준다. 마지막 쳐볼게요. 클럽을 한 클럽 더 잡았으니까 공을 더 훨씬 부드럽게 핀에 붙일 수 있을 겁니다. 이 연습 방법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